이 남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상대방에 대한 매력이 사라지고 감정이 사라지는 상대방의 말, 행동들이 꼭 있습니다. 있던 매력도 사라지게 만드는, 매력 낮아지게 만드는 행동들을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최소한 내가 갖고 있는 매력을 떨어뜨리지는 말아야겠죠. 첫 번째, 언행불일치와 몰상식. 소위 말해 쌈마이 같다라고 하는데요. 날티나는 언행과 욕 등은 남자가 정말 싫어하는 행위입니다. 제 지인 중에 흡연을 하는 지인이 있었는데요. 예뻐요. 근데 어느 날 술 마시고 같이 담배를 피는데 침을 바닥에 그렇게 뱉는 거예요. 아, 아니 나도 안 뱉는데 왜 뱉어 침을 바닥에. 그걸 보고 나면 이 사람은 그냥 여자인간 그 자체로만 남게 되는데요. 그냥 정이 확 떨어져요. 또 은연중에 무의식 중에 욕을 자주 한다. 이것도 매력을 떨어뜨립니다. 가끔 그냥 재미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할 때마다 욕 비슷한 그런 느낌의 단어들이 계속 들리면 솔직히 많이 별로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걸 뭐 걸크러쉬 이런 식으로 치부하기도 하는데 아니에요, 절대. 특히 나이 들어서 이러면 완전 별로입니다. 이건 얼굴이 예뻐도 그 외모를 깎아먹는 짓인 것 같아요. 또 이 약속을 하지 않고 지키지 않는다. 이것도 계속 지키지 않으면 신뢰도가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사귀고 안 사귀고를 떠나서 약속을 서로 했는데 지키려는 모습이 없어. 이것도 계속되면 남자가 지치죠. 여자랑 똑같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매사에 부정적이다. 이 집순이 집돌이 있잖아요. 저도 여기저기 쓸데없이 다니는 것보다는 이게 차라리 좋은데요. 근데 아예 이 집순이를 넘어서 뭔가 운동도 하지 않고 밖에 나가지도 않고 사람도 안 만나고 취미도 없고 공부도 안 하고 그렇다고 일하는 것을 열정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인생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자신을 놔버린 느낌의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무슨 말만 하면 귀찮다고 하기 싫다고 하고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이건 진짜 한두 번이지 남자도 이걸 계속 보면 매력도가 확 떨어져요. 사람은 자기 일을 열심히 할 때 뭔가 그 매력이 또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니고 자기 일에도 항상 불만이야. 그리고 뭔가 하고픈 그런 욕망도 욕구도 없어. 그럼 매력이 확 떨어지죠. 요즘은 그냥 예쁘다고 남자들이 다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너무 자주 전남친, 전 연애 스토리를 말한다. 가끔 한두 번 전남친 이야기 할 수도 있죠 뭐. 뭐 이야기하다가 나오는 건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너무 자주 본인도 모르게 은연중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과거 남자가 외모, 재력 등이 월등했던 그런 사람이라면 지금의 자기 행동과 비교될 수도 있겠죠. 가장 최악은 이렇게 자주 전남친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남자는 아, 이 여자가 아직 뭐 못 잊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당연히 여자에 대한 감정은 낮아지겠죠.
자기 관리를 너무 하지 않는다. 이 오래 사귀면 하는 말들이 있죠. 편하면 그럴 수도 있지. 이걸 여자분들이 남자한테 많이 컴플레인을 하는데요. 맞아요. 오래 사귀고 그러다 보면 편해지고 그러면서 또 외모 관리도 안 하고 그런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여자한테도 똑같이 적용이 돼요. 대부분 남자들은 외모가 변하는 것에는 어느 정도 너그러운 편이거든요. 그런데 너무 가버리는 거야, 이게. 아예 외모를 변하는 걸 넘어갖고 노력을 안 해버려. 예를 들면 살이 한 십오 킬로그램 찌고 그리고 나서 뺄 생각을 안 하거나 뭐 이런 거. 뭐 그 자체로 외모 관리를 아예 하지 않으려는 그런 행동이 싫은 거죠. 이건 솔직히 남자 여자 따지기보다는 그냥 인간적으로 싫을걸요? 이 매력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상대방에게 기존에 갖고 있던 매력을 떨어뜨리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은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라는 의구심이 들게 만들기도 하고요. 이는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 감정이 있어도 내 매력을 반감시키는 그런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귀기 전에 이런다면 사귈 확률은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날아갈 것이고요. 뭐 그냥 사귀고 있다고 해도 아마 그 전에 보여준 매력은 상당히 사라질 것 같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